여기는 경상북도 상주시 속리산 자락에 있는 문장대 야영장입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팔월 십구일인데 맥문동이 아주 유명한 곳이죠. 어, 상주시 화북면 상오리 어, 소나무 숲입니다. 몇 년 전에 이게 다 죽었다가 다시 되살린 것 같은데 작년부터 다시 이제 어, 피기 시작했고요. 올해는 어, 일부는 좀 아직 어, 충분히 살아나지 못했고 나머지 부분들은 그래도 상당히 어, 많이 살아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더욱 멋있는 것은 이 소나무들인데요. 소나무들이 아, 수십 년 된 소나무들이 너무나 예쁘고 소나무들과 이 맥문동 그 소나무 그늘에 자라는 맥문동들이 지금쯤 이렇게 만개를 해서 아마 팔월 한 달 동안은 거의 이제 피어 있을 것 같은데 아주 멋있습니다. 지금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곳곳에 산책을 즐기시러 오신 분도 계시고 사진을 찍기 위해서 열심히 셔터를 누르시는 분도 계시네요. 아, 진짜 소나무들이 너무 멋있는 상오리 술, 솔숲입니다. 그 밑에 상주시에서 이렇게 식재를 했는지 아주 그 맥문동이 정말 장관입니다. 아주 멋있죠? 아, 이게 좀 더 풍성하게 자랐더라면 더욱 멋있을 텐데 일부, 일부 곳곳에 조금 좀 활력이 덜한 그런 맥문동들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 심정 금할 수 없습니다. 저 곳곳에 보면 아주 아, 진하게 펴 있는 부분이 있고 약간 어, 꽃이 안 핀 곳도 있고, 예, 아무튼 아, 그래도 상당히 멋있습니다. 한번 네, 아주 즐거운 시간으로 이렇게 편안한 시간 가질 수 있는 정말 편안한 어, 휴식 공원입니다. 네, 좀 멋있는 곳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. 와, 저쪽에가 사진을 열심히 찍고 계신 분이 계신데 저쪽에 소나무가 이렇게 또 가지가 축 처진 부분도 있고, 아, 이쪽에가 진짜 제일 잘 펴 있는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정말 멋있다. 예, 전체가 아마 이렇게 펴 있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. 네, 여기까지 오늘 경상북도 상주의 에, 상주 학생 수련원 바로 옆에 있는 상오리 솔숲 어, 맥문동 어, 군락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